AI 영어 말하기 기능을 활용한 과제 기반 언어 수업. 지금부터 AI 기반 언어 수업을 잘할 수 있는 AI 팽톡 활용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I 팽톡은 먼저 플레이 스토어에서 검색한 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설치가 완료된 후 열어보면 토픽 World, Speaking, 스쿨톡 등 다양한 gamification 요소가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재미있게 AI 영어 말하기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AI 코스웨어로 선정한 이유는 인공지능과 1대1 영어 대화 연습 기능으로 자기주도 역량을 침정할 수 있고 gamification 요소를 통해 학습 동기부여, 평가 및 피드백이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AI 팽톡의 주요 기능은 인공지능 기반 영어 말하기 연습을 할 수 있으며 학생들을 관리하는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can It 기능을 활용하여 학생들에게 재미있는 영어 학습을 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도입 단계에서 주변의 물건 이름을 알아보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실내 물건을 선택해서 학생들이 실내에 있는 물건 중에서 몇 개를 스캔해서 말하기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물건을 선택한 후 본인이 연습하고자 하는 물건을 스캔할 수 있도록 합니다. 먼저 물병을 선택해서 물병을 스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병을 스캔하면 Scan It 활용해서 그것이 물병인지 스캔하는 과정을 학생들이 겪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런 다음에 스캔한 것을 선택해서 모아 볼 수 있도록 합니다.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ottle, bottle, bottle. 본인이 다양한 물건을 활용해서 영어 말하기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도입 단계에서 적용하면 좋습니다.
그런 다음 AI 팽톡 토픽 월드를 통해 대화를 듣고 따라하는 연습을 수업 전개 단계에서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Where I from이라는 주제를 활용해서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에 대해서 묻고 답하는 언어를 연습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누르고 따라서 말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Korea, Korea, Ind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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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xico, Mexico, Mexico. 그러면 실제로 학생들이 어떻게 연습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ho will go first? Me, please. Can you come to the front? Yes, I'm coming. Who will go first?
Who will go first?
Me, please.
Me, please.
Can you come to the front?
Can you come to the front?
Yes, I'm coming.
Yes, I'm coming.
Who will go first?
Me, please.
Can you come to the front?
Yes, I'm coming. Who will go first?
Me, please.
Can you come to the front?
Yes, I'm coming.